SK바이오사이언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익분기점 매출액은 요원하다. 획기적인 돌파구는 무엇일까? 라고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육백팔십팔억 원을 달성해서 사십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거꾸로 줄였습니다. Throughput 관점에서는 매우 잘한 거고요. 매출원가가 무려 백삼십팔 점 일 퍼센트나 증가해서 매출 총이익이 육십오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어, 매출 총이익률도 크게 떨어졌고요. 판매관리비를 십일 점 구 퍼센트 줄였습니다만은 영업손실 오백사십억 원으로서 전년도 영업손실보다 십오 점 일 퍼센트 영업손실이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률도 마이너스 칠십팔 점 오 퍼센트로, 어, 영업 이 손실률은 그 조금 개선을 하긴 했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가 사백팔십구억 원으로 이백 점, 이백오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어, 매출 증가율보다 백육십오 점 오 퍼센트나 높게 증가했기 때문에 원재료 가격이 급상승했다라고 추론해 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율은 이십팔 점 팔 퍼센트로 삼십팔 점 오 퍼센트나 크게 떨어졌습니다. 운영경비 칠백삼십육억 원 이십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티오이 생산성 영 점 이칠로서 전년 상반기보다 영 점 영구 포인트가 더 하락을 했습니다. 어, Throughput 영업 손실은 오백삼십팔억 원으로 그 전년도 영업 손실보다 십 점 이 퍼센트 감소시켰습니다. 아, 좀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원가회계하고의 영업 손실, 어, 오히려 손실액이 이억 천육백만 원이 적게 이 손실이 난 거죠. 어, 그나마, 어, 그 재고자산이 조금 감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어, WCAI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십일억 천이백만 원 감소했습니다. 전년도 상반기는 무려 삼백사십팔억 원이 증가했었죠. 어, 전체 재고자산은 에, 저장품 등의 그 증가로 인해 가지고 그 백삼십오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어, 내용 분석 내용은 제품과 재공품의 감소라고 상품은 빼 있습니다. 플러스면은 삼십삼억 삼천만 원이 줄었다는 뜻이고요. 원부재료의 사용 어, 정확한 기준으로 했습니다. 이백칠십사억 원, 그리고 상품 매출원가가 별도로 돼 있어서 A에는 상품이 들어가지가 않겠습니다. 어, 백팔십오억 원, 에이비씨를 더한 매출원가 재료비는 사백구십이억 원으로 천오백십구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운영경비 이십 점 팔 퍼센트 감소시켰습니다. 운영경비 칠백삼십육억 원에서 판매관리비 육백이십억 원을 뺀 백십육억 원이 공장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가공비율은 십구 퍼센트로 크게 낮아졌고, 재료 비율이 팔십일 퍼센트로 십칠 점 팔 퍼센트 증가했기 때문에, 상승했기 때문에 여기서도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급상승했다고 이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재고자산 증감액 일 단계 검증에서 차이가 이십이억 천팔백만 원 차이가 나는데 상품의 증감액을 빼면은 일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일 단계가 정확하면은 이 단계도 대부분 정확합니다. 이 단계는 피큐 총 제조비용의 비율로서 어, 이십이억 천팔백만 원, 어, 아까 상품 매출원가가 별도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상품의 증감액을 어, 가감하면은 어, 일치한다고 어, 이 단계까지는 아주 좋게 나갔습니다. 다음, 형, 그런데 문제는 현금흐름표 기준에서 갭이 크게 납니다. 아, 현금이 육십육억 사천칠백만 원이 나갔으면 그만큼만 증가하면 되는데 재고자산이 백삼십사억 팔천만 원이 증가했거든요. 그러면은 육십팔억 삼천삼백만 원이 공짜로 어디서 생겼다는 얘기인데 재고자산 평가손실 환입액이 구십일억 육천백만 원이나 환입을 잡았고 작년에는 이백육십일억 원이나 환급을 잡았습니다. 어, 환입을 잡았습니다. 이 얘기는 과거에 너무 재고자산 평가액을 과대하게 평가 손실을 잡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과대하게 잡은 그 금액의 차이가 이십삼억 이천팔백만 원, 이 상반기에 이렇게 과대하게 잡혔다. 평가 손실 환입액이. 그러니까 어쨌든 일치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현금흐름표 기준에서는.
그리고 원가 회계하고의 영업이익 차이, 영업손실 차이 이억 천육백만 원은 어, 매출원가 재료비와 매출 재료비의 차이하고도 같은 동일한 금액이고, 이것을 검증하기 위해서는 에, 재고 감소액, 가공비 배부재산 감, 어, 감소액 십일억 천이백만 원에서 가공비율 십구 퍼센트를 곱하면은 이억 천육백만 원으로 검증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을 논리적으로 왼쪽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충분조건 논리로. 운영경비로서 인건비가 사백이십사억 원이 집행이 됐는데 전년 동기보다 십육 점 육 퍼센트나 감소했어요. 직원 수가 칠십 명 줄었네요. 그래서 평균 임금이 칠천팔백만 원인데 아무래도 고임금 직원들이 대거 잘린 것 같습니다. 그래 인건비 그렇게 잘라봐야 영업 손실이 그만큼 벗어나기는 어렵습니다. 핵심은 다른 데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급수수료 칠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요. 물류원가는 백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어, 경영평가지표로서 Throughput, 어, 이, 그 평가지표로서 가공비 배부재고자산 회전율이 일 점 육 회전으로 어, 크게 일 점 이 회전 상승했고요. Throughput율은 거꾸로 삼십팔 점 오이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역방향이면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어, 재고자산 투자 회수율 마이너스죠. 그래도 개선이 좀 됐습니다. 인적자산 회전율, 어, 좀 개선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회전율은 상승했고 Throughput율은 하락했기 때문에 역방향이라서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이를 반증하려면 원재료 가격도 하락해야 되고 판매 가격도 하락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수량에 의한 재고 회전율도, 어, 를 하면은 상승이 돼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원재료 가격이 다 하락하고 판매 가격도 하락했냐? 근데 원재료 가격 추이에 대해서, 어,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어, 수치로는 얘기를 안 하고 제품 가격 추이도, 어, 이렇게 뭐, 어, 표현을 했는데 아무리 많은 언변을 늘어놓아도 원재료 가격과 수주 판매가를 비공개하겠다는 의지죠. 아, 바이오 쪽이 다 그렇습니다. 삼성도 그렇고, 어, 셀트리온도 그렇고 그 거대 양대 그 바이오 그 오디엠 방식의 그, 에, 의약품 제조업체가, 바이오 의약품 제조업체가 그럴진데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까지 요구하는 것은, 어, 요게 다 기업 비밀이라서 그럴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까지의 논의된 것을 요약을 하면은, 에, 원재료 가격이 급상승했을 거라고 일, 이 차 추론을 해갖고 또 역방향이라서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요거를 반증하려면 원재료 가격이 하락해야 되는데 요게 일, 이 차 추론과 모순 추론이 나오죠. 판매 가격도 하락해야 되고, 그런데 데이터 자체를 비공개하니까 반증해 볼 방법은 없겠습니다. 어, 그리고 연간 매출액이 아니고 손익분기점이 현재 기준으로 해서는, 운영경비 기준으로 해서는 어, 영업이익을 제로로 했을 때 오천백오억 원을 해야 아, 나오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매출 재료비를 얼마를 증가시키면은 그게 가능하겠느냐. 그거 이전에 매출 재료비가 원재료 가격이 크게 올랐다고 보기 때문에 재료 비율을 좀 낮추고 어, throughput율을 좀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하는 거로 이렇게 좀 수정을 해보고 매출 재료비가 육백삼십팔 퍼센트가 증가해야 아, 오천백육십이억 원, 이 오일육과 같은 이 혁명적인 매출액을 그, 그 달성해야 손익분기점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연 실행 가능할 건가요? 그래서 상반기 실적에 의한 연간 매출액은 이 천사백억 분이 안 되는데, 어, 손익분기점은, 어, 오일육까지 가야 되니까 이게 과연 이게 달성 가능하겠느냐. 그러니까 무리하게 이, 이 하반기에 그거를 달성할 방법은 없지만 어쨌든, 어, 이 재고 회전율이 연간 삼 점 이 회전으로 상상이 예상이 되는데 이거를 십사 회전 하면은, 어, 삼백삼십육 점 육 퍼센트, 어, 그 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될 경우에 매출액은 오, 오천육백십삼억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운영경비를 오 퍼센트만 요거는 좀 더 줄이는 거로 노력을 하게 되면은, 에, 백삼십팔억 원 이익이 나는 것으로 이렇게 예산을 세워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재고를 또 좀 감소시키면은 에, 협력업체든 아니면은 지금 그 SK바이오사이언스가 어, 판매 가격을 그 할 때 좀 인상시켜 줄 수도 있다. 어, 그런 게 수용이 되는 그런 거를 좀 논리적으로 좀 표현을 해 봤습니다. 주가는 사만 오천육백 원으로 삼천칠백오십 원 연초보다 떨어졌습니다. 어, 비피에스 어, 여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피비알이 이 점 공삼으로서 십사 퍼센트 어, 하락했습니다. 어, 오 퍼센트 이상 주주는 어, 오, 저기 에스케이케미칼이 육십육 점 사삼 퍼센트고 외국인이 육 점 이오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제이피모건이 눈에 띕니다. 에, 저는 개인적으로 에스케이케미칼의 트라스트 겔을 개인적으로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무릎 통증이나 근육통 뭐 이런 게 있을 때, 어, 이 여기 목도 이상하게 운동을 나이 들어서 좀 조심해야 되는데, 음, 목도 아파가지고 한번 거기다가 겔을 발라봤더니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병원에 안 가고 해결을 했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